짱돌이, 우리 한번 해보자. 자, 2단. 자, 깎아줄게. 와봐. 짱돌아, 폴딱. 그거 뜰 수 있지? 이거 할 수 있지. 2단. 폴딱. 폴딱. 깎아. 깎아. 자, 폴딱. 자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짱돌아, 폴딱. 이것도 못 뛰어? 폴딱. 폴딱. 깎아, 깎아. 너 이모들 이거 한번 해보라 그랬어. 야, 창피하게 2단. 자, 깎아. 혜원아, 깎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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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돌아. 어, 맛있어. 일로 와. 어, 우와. 이리 와. 폴딱. 폴딱. 그렇지. 호빵이 폴딱. 호빵이 폴딱. 그렇지. 이 정도야. 우리 호빵 이거 싫어하는데. 어, 먹네. 혜원아, 이리 와. 우리 혜원이도 폴딱. 엄마. 팍 쑤시는 거예요? 자. 자, 짱돌아. 빨리 와. 짱돌아, 폴딱. 힘들어, 짱돌이. 이리 와, 혜원아. 혜원아. 혜원이 아까 뛰어넘던데. 어이구, 어머님. <laughs> 어머님, 급하셨어요? 엄마가 다 먹어버리네. 어머, 짱돌이. 그렇지, 그렇지. 짱돌 엄마가 다 먹네. 엄마가 다 먹네. 얼른. 어이구, 어이구, 잘 넘네. 자, 일단 혜원아. 야, 혜원아. 왜 자꾸 달라 그래? 혜원아. 혜원. 그렇지. 어느새 넘어왔어. 혜원이 니 많이 줄 하더라. 왜 사람들은 영상에서 먹는 모습만 보고 그럴까? 우리 애들이 얼마나 많이 먹는데. 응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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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 응? 츄르를 많이 먹어서 설사를 하는 애들인데. 응? 자, 혜원아. 여기 보는 데서 많이 주자. 어? 너 많이 먹는 모습 찍어야겠다, 야. 떨어졌지? 됐다. 2단은 성공. 그렇지. 나와, 이제. 오바, 우리 달봉이 이렇게 잘 뛰어. 통영봉은 못 뛰는데. 자, 달봉아, 보여. 혜원아, 나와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어이구, 잘하네.
짱돌이 나와.
역시 가벼워. 짱돌아, 점프. 짱돌아, 점프. 대박아. 야, 이리 와. 통이 얼른 와. 그렇지. 얼른 와봐. 통이 얼른 와. 통이 얼른 와. 그렇지. 이렇게 쉽지. 우리 두 모자를 못 나오네. 짱돌아, 어떻게 못 나올 수가 있어. 호빵, 나와, 일로. 빨리 나와. 호빵, 너가 나와야 나올랑가 보다. 이거 봐. 맛있는 거. 빨리 와. <laughs> 때려 부숴버렸네. 참, 나와봐. 짱, 빨리 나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아, 둘 잘생겼어 그냥. 우리 짱돌이 좌절하는데. 어, 짱돌 어디 가버렸어? 짱돌이 삐져버렸죠? 알았어, 알았어. 그럼 이거 치워줄게. <laughs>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응? 우리 공주님은 왜 이렇게 이뻐요? 응? 어? 어머! <laughs> 어머님, 어머님. 자.